해피투게더 쓰리에 출연한 손여은이 수줍은 듯 또 뻔뻔한 매력으로 예능 포텐을 터뜨렸다고 합니다. 지난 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해피투게더 쓰리에서는 이 독거남녀 특집으로 성시경, 손여은, 또 이국주, 치타가 출연을 해서 아주 은밀하고 유쾌한 그런 사생활 토크를 펼쳤는데요. 이 가운데 팔 년 만에 예능에 출연하는 손여은은 팔 년 전 스타 골든벨에 출연했을 당시에 쥬얼리의 One more time을 추고 네티즌들에게 아주 호된 악플에 시달렸던 에피소드를 공개했습니다. 아, 그날 이후로 이 예능 트라우마가 생겼다고 고백을 하기도 했는데요. 이어서 손여은은 과거 실제로 쥬얼리의 멤버가 될 뻔했던 사연을 털어놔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. 손여은은 쥬얼리의 기획사 대표님께서 가수를 해보지 않겠냐라고 제안을 했다라면서 사 인조 자리에 한 명이 빈다고 아, 말씀하셨다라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. 집에서 십 일 정도 안 나온 적도 있었다라면서 자취생활 십일 년 차 독거녀다운 혼자 놀기 스킬을 공개를 해서 또 큰 관심을 모으기도 했는데요. 이 밖에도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이중인격 피아노 연주도 선보였습니다. 손여은은 기분이 좋을 때는 토토로의 주제곡을 연주하기도 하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베토벤의 운명을 연주한다면서 영혼을 담은 피아노 연주로 또 현장에서 큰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. 아, 나아가 이날 손여은은 속사포 랩으로 또 유명한 아웃사이더의 외톨이 랩을 선보이는 등 아주 여리여리하고 수줍은 외모를 뒤엎는 아주 엉뚱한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었습니다. 예, 알려지기 전에, 이름이 널리 알려지기 전에, 어, 어느 작품에 나왔냐라는 엠씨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과거에 과-, 각시탈에 나왔다라고 답해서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는데, 진세연 씨 동생으로 나왔다. 이 진세연 씨와는 열 살 차이로 내가 언니라는 그런 설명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. 이후에 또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. 당시 진세연은 스무 살, 손여은은 서른셋이었다고 밝혀서 주위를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.